안녕하세요. 트라이앵글 골프TV 남궁상호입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경포대 해수욕장 이 해변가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은 이 해변가에서 벙커샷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오이씨. 벙커샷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클럽 헤드가 내가 원하는 위치에 탁 떨어질 수 있는 컨트롤 능력부터 키워주셔야 돼요. 제가 이렇게 모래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. 지금 이 선에 클럽을 떨어뜨려 볼게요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선 앞쪽으로 클럽이 떨어졌는데요. 클럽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떨어뜨릴 수 있는 이런 컨트롤 능력이 생기고 난 후에 볼의 뒤 3cm, 3cm에서 4cm 정도 뒤를 가상의 선을 긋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 선 앞쪽으로 클럽을 떨어뜨리면 그냥 볼은 나가는 거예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 가상의 3cm 뒤를 오늘 배운 볼 뒤 3cm 기억하시고 연습하세요. 경포대 해수욕장 앞에 지금 와 있는데, 야, 씨, 야, 이리 와. 씨.